안녕하십니까. 파이터증권 라정주 원장입니다. 예, 제가 어제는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좀 미팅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못했는데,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그 혁신 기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최근에 이제 이 대선 정국이다 보니까 앞으로 어떠한 정책을 좀 피는 것이 좋은 것인지 이런 이제 것이 나와야 되는데, 물론 지금 뭐 각 캠프에서 서로 이제 비방만 많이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가 나아갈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 중에서 오늘은 혁신 기업에 대해서 법인세를 50% 감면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이쪽 분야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해서 한국 상황에 맞는 그런 이제 분석 모형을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 봤을 때 혁신 기업의 법인세를 50% 감면했을 때, 그 다음에 비혁신 기업에, 혁신하지 않는 기업의 법인세를 50% 감면해 줬을 때 각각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제가 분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 정의된 이제 혁신 기업은 혁신형 중소기업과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이 있습니다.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은 제가 뒤에 간단히 이제 구두로 말씀드리고, 혁신형 중소기업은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먼저 그 정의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혁신형 중소기업에는 이제 벤처기업과 이노비즈 기업과 경영혁신기업이 있습니다. 먼저 벤처기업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창조적 아이디어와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도전적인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을 의미합니다. 이노비즈 기업은 이제 뭐 기술혁신 기업이라고도 하는데, 기술 위주의 평가를 통해 기술 경쟁력을 검증받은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경영혁신 기업은 마케팅, 인적 자원관리 등 경영혁신 분야에서 탁월한 기업을 의미합니다. 뭐 벤처기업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도전적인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을 얘기하고, 이노비즈는 이제 기술혁신 기업, 그 다음에 경영혁신 기업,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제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최근에 이 금융 지원을 이제 혁신기업에 집중적으로 해주기 위해서 국가에서 중소기업과 중견기업을 이제 1000개를 선정하는 겁니다. 이제 혁신기업으로서 우리나라의 국가를 대표할 수 있는 1000개 기업을 선정해서 그 기업에 집중적으로 이제 금융을 지원해 주겠다. 이런 게 바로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을 의미합니다. 이러한 혁신기업의 종류 중에서 혁신형 중소기업 수를 먼저 좀 살펴보면은 2020년 기준으로 혁신형 중소기업 수는 63,353개입니다. 그 중에서 벤처기업은 이제 39,511개고, 이노비즈 기업은 18,920개, 그 다음에 경영혁신기업은 19,078개입니다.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제 벤처기업이 이제 가장 많이 이를 차지하고, 그 다음에 경영혁신기업, 그 다음에 이제 이노비즈 기업 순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이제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 기업 수인데, 이것은 뭐 국가대표 1000개니까 기업 수가 1000개이지 않냐 그런데, 이 프로젝트는 이제 작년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1000개를 못 채웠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 12월 달 기준으로 835개가 되겠습니다. 이 부처별로 이렇게 산업부로부터 방위사업청까지 이렇게 다양한 부처에서 지금 현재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러한 혁신 기업의 법인세율을 이제 50% 감면해 줬을 때 어떤 효과가 발생될지 궁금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것은 이제 시뮬레이션 했는데, 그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 한국 상황에, 한국 경제 상황에 맞는 분석 모형을 이제 만들어서 그 모형이 얼마나 실제 데이터를 잘 묘사하는지 먼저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모형이 이 현실 세계를 잘 설명할 수 있는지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실제 데이터, 관측치와 모형 산출값을 네 가지의 어떤 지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, 보시는 것 같이 관측치와 모형 산출 값이 거의 유사합니다. 기업당 근로자 수만 빼놓고 나머지는 다 동일하고, 기업당 근로자 수만 이제 좀 차이가 나는, 그래서 이 모형은 상당히 실제의 경제 현상을 잘 반영해주고 있다. 그러니까 예측을 잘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자, 이러한 모형에다가 혁신기업에다가 법인세를 50% 감면했을 때 시뮬레이션을 해보고, 그 다음에 비혁신기업에다가 법인세를 50% 감면했을 때 이제 시뮬레이션을 각각 해봤습니다. 그 결과입니다. 보시면 혁신기업이 이제 파란색이고 비혁신기업이 이제 약간 빨간색인데, 보시면은 이제 거시지표부터 살펴보면은 실질 GDP의 경우는 혁신기업은 약 10조 원이 증가를 하고, 이제 혁신기업의 법인세를 50% 감면해 줬을 때, 그리고 총 실질 자본은 이제 약 한 41조 원이 증가합니다. 그 다음에 설비 투자가 약 한 1조 원, 그 다음에 실질 소비가 약 4조 원 증가합니다. 근데 비혁신 기업의 법인세를 50% 감면해 줬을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비혁신 기업의 법인세를 감면해 주면은 아무런 효과가 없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번에는 이것을 매출액과 일자리 변화는 어떠한지 좀 살펴보았습니다. 혁신기업의 같은 경우는 이제 총 매출액이 31조 원 증가하고, 중소기업 매출액은 이제 15조 원, 총 일자리는 이제 한 2만 개가 늘어나고 중소기업 일자리는 이제 17,000개가 늘어납니다. 그러나 비혁신 기업의 법인세율을 50% 감면해 줬을 때는 아무런 효과가 발생되지 않습니다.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법인세율을 감면해 줬을 때 GDP가 증가하고 일자리가 증가하고 매출액이 증가하고 이러한 효과가 발생되지만은 혁신기업에 대해서, 그러나 경제 전체 구성원 전체의 어떤 이득은 또 없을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제 전체의 이제 이득은 어떤지, 그게 바로 이제 사회 후생으로 나타나는데, 이 사회 후생 변화는 어떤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혁신기업의 경우에는 이제 플러스 효과가 있는데 0.003% 증가합니다. 통상적으로 이제 분석 모형에서 사회 후생 변화를 봤을 때 0.004 정도가 되는데, 이제 그거보다 좀 낮은 수치가 나왔습니다. 그러나 뭐 이 수치는 아주 이제 다른 모형을 봤을 때 정상적인 수치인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제 비혁신 기업에는 여전히 사회 후생 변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가계의 일괄 이전 소득 변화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. 법인세율을 깎아줬으니까 세금 걷어주는 게 적어지겠죠. 그래서 가계에다가 그냥 돈 나눠주는 거, 이거는 이제 일괄 이전 소득인데 이거는 작아지겠죠. 걷어들이는 게 작아지니까 나눠주는 것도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혁신기업이든 비혁신기업이든 이게 이제 나눠주는 게 줄어드는데, 혁신기업에는 8.6% 줄어들고 비혁신기업에는 41.4%나 줄어듭니다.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날까요? 혁신기업은 말 그대로 혁신을 하기 때문에 법인세율 자체는 작아지지만 영업이익은 혁신을 계속하니까, 기업을 키우니까, 그러니까 영업이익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그런 줄어드는 전체적으로 법인세 줄어드는 게 상당히 이제 상쇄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계에 나눠주는 게, 그 나눠주는 일괄 이전 소득이 비혁신 기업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그 줄어드는 폭이 적어지겠죠. 그러나 비혁신 기업의 경우에는 혁신을 하지 않으니까 그냥 법인세를 깎아주고 아무런 이제 혁신을 하지 않으니까 경영 활동 변화가 없겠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영업이익이 변화가 없으니까 말 그대로 이제 법인세 깎아준 만큼 이제 이 나눠주는 게 그냥 이제 그대로 그만큼 이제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비혁신 기업에는 41.4%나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혁신기업의 법인세율을 50% 깎아줬을 경우와 비혁신기업의 법인세율을 50% 깎아줬을 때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다르게 나타납니다. 왜 다르게 나타날까요? 혁신기업의 법인세율을 깎아주면은 혁신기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기업을 더 키우려 그러겠죠. 혁신활동을 하니까. 혁신활동을 통해서 혁신활동을 더 하려고 합니다. 더 하려고 해서 기업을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경제정책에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러나 비혁신기업은 혁신하지 않기 때문에 법인세율을 깎아줘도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. 자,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. 그냥 뭐 아무런 혁신하지 않는 일반적인 기업에 그 법인세율을 깎아주면은 그냥 자기 단기순이익이 올라가는데 그 단기순이익이 올라갔다고 해서 그걸 통해서 뭐 기업의 재투자를 더해갖고 일자리를 늘리고 이런 활동을 잘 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냥 깎아준 만큼 뭐 이득이네. 그냥 이제 그것을 이득을 취하는 것이죠. 그러나 혁신기업의 경우에는 법인세율 자체를 깎아주니까 내한테 가져갈 수 있는 양이 더 많다 생각하니까 더 혁신활동을 하겠죠. 그래서 혁신기업의 법인세율을 깎아줬을 때 훨씬 더 많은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혁신형 중소기업에 보면은 벤처기업의 경우에는 5년간 법인세율을 50% 깎아주게 돼 있습니다. 벤처기업만 그렇고 나머지 이노비즈 기업과 경영혁신 기업은 이런 법인세율 인센티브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노비즈 기업과 경영혁신 기업에도 법인세율을 50% 깎아주고, 그 다음에 최근에 하고 있는 혁신기업 국가대표 1000의 경우에도 금융지원만 할 것이 아니라 법인세율 자체를 이렇게 같이 감면해주게 되면은 경제적 파급 효과가 파이가 훨씬 더 큰 효과가 발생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윤석열, 이재명이 치열하게 이제 전투를 하고 있는데, 이거는 뭐 양쪽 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이런 혁신기업의 법인세율을 깎아줘서 경제 파이를 더 키울 수 있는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정책을 채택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